좌석 등받이와 테이블을 제자리로 해주시고 좌석 벨트를 매주세요.
뭐야? 대박! 아, 무지개다! 와, 진짜 몇 년 만에 보는 거야? 이렇게 짱 신기해. 와, 기분 좋아. 그지? 로또 사야겠다, 오늘. 배고파. 제발 하나.
찌개 뭐 먹을래?
찌개. 아, 둘 다 상관없어.
김치찌개, 된장찌개.
아, 뜨거워. 맛있다.
소스 같은 경우에는 이건 안에 있는 건 멸치소스 소스인데요.
네.
빨간색 갈치 속젓인데요. 한번 찍어 드시면 되시고 와사비 같은 거 명이나물이랑 같이 곁들여 드시면 맛있어요.
네. 왜?
이거.
그냥 먹어.
너 앞에 좀 편하게 먹어.
괜찮아.
요거트 좀만 더 오세요.
셀프야.
크기는 컸는데 확실히.
왜 부드러워? 이게 200g이에요?
네.
가브리살 먹어보겠습니다. 본연의 맛을 느끼려면 우선 소스만. 맛있어. 부드러워. 이거요.
그때 당시에 어떤 불협화음 보여드릴게요.
광어인가 이게?
고소하다. 제주도의 명물이지. 무시래. 오, 예. 먹어보겠어. 가시 없어. 우럭, 우럭. 무탕, 무탕.
그렇지. 그래가지고 그걸 같이 해서 같은 가격으로 만들어 버리면.
무랑 흰쌀밥이랑 갈치. 살밥. 갈치 살밥. 갈굴식. 맛있어. 맛있어, 흰살 생선. 맛있는 흰살 생선. 아, 배불러. 하지만 맛있어. 제주도에 왔으면 막걸리를 먹어줘야죠. 돔베고기. 그냥 수육이네. 나 별로 수육 안 좋아하는데. 아! 수육치고 좀 달다. 감사합니다. 비빔국수. 내 인생 처음 먹어보는 고기국수. 맛있어 보인다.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그냥 떡국에다가 면발 넣어 먹는 맛이야. 근데 면이 왜 노란색이지?
내용까지 해서 제가 카톡으로 한번 보내드릴게요.
청양고추 올려서. 막걸리 달아서 좀 후한 것 같아. 술이 달아서 좀 역겨운 것 같아. 그냥 술 올맛. 사담의 맛. 분위기 좋은 카페 발견. 바다색 진짜 예뻐.
진짜 예쁘다.
태국에서 산 3,000원 주고 산 옷. 3,000원 같나요? 마농치킨? 포장해서 먹어야겠어요.
언니, 나 여기 무슨 마농치킨이라고, 마농이 제주도 말로 마늘이래.
야,
그래 점심 때를 저녁 때.
응, 된다. 뜨거울 때 하나 먹어봐야겠다. 이런 거 뜨거울 때 먹어봐야 되거든. 뭐, 왜 이렇게 뜨거워? 먹어본다. 아, 잠깐만.
그래, 그거야?
아, 뜨거워. 너무 뜨거워. 기다려봐. 열어지 마. 아, 어.
원숭이야?
와. 그냥 치킨 맛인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마늘. 잘 먹겠습니다. 그저 그렇다. 썼어. 마늘 손으로 먹어야 돼. 안 잡혀. 그저 그렇다. 보라르 빵빵인가? 맛있겠다. view는 여기가 더 예쁜 것 같아요. 봉쇄에서 아쉽긴 한데 제가 별로 빵을 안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다. 보라르 빵빵. 호토인가? 나 호두 싫은데. 이쁜 척을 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네. 따라라라라라라. 어! 저쪽에 올라가서 셀카 찍을 거예요. 인스타용.
보말 미역국입니다.
맛있겠다.
네. 식사는 여기 덜어 드시면 되고요. 우럭조림 살 발라서 쌈이랑 같이 싸서 드시면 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보말 미역국. 튀김. 이게 뭐지? 아, 우럭 조림스. 보말 미역국 한 사발이. 개맛있어. 근데 그냥 초점이 안 맞아. 내 얼굴에 초점하고 새끼야. 이게 뭔 밥인데?
제주 특산 보말밥.
자식 낳으면 이름 보말이로 지어야 해. 잡채 맛있다. 나 잡채 좋아해. 잡채 진짜 좋아하거든. 내 엄마 잡채 만들어서 엄마 시켜줘.
나 먹어볼래. 나 연근 진짜 싫어하거든. 나 제주도 영상 볼살이 점점 쪄가고 있어. 첫날에 비해. 너무 먹어대서.
우리 그렇게 많이 안 먹었어, 생각보다. 너 우리 엄청 먹었는데, 우리. 첫날 서핑 빡세게 했지. 둘째 날에 수영 빡세게 했지.
근데 서핑 빡세면 뭐해. 빡세게 먹었는데. 첫날 뭐 먹었냐, 근데?
둘째 날 만족한상회. 그쯤에 고집돌우럭.
치킨이랑 이런 거 다 깝했다. 빵이랑 이런 거는. 우리의 마지막 식사지.
응.
두루치기랑. 내 얼굴 왜 이러냐? 오이 맛있다. 반찬이 맛있어요, 맛있어. 응? 우와, 우와, 우와. 이게 몸국이에요?
네.
조그맣게 나오는구나. 와, 맛있겠다. 코가 막혀서 맛이 안 나. 걸쭉해. 코 막혀서 아무 맛이 안 나. 어떡해? 나 진짜 아무 맛도 안 나. 아무 맛이 안 나.
데라고 옛날에.
아, 진짜요? 와, 건더기 봐.
그래서 가시 완전 촌이죠, 따지고 보면.
지금 장금이가 미각 잃었어요. 똑같은 거야, 나 지금. 이게 뭐지? 응? 그래, 풀맛 나. 나 천재야.
홍이 그것도 이제 끝났어요.
끝났어요, 애가? 끝났다가 이중적인 표현. 맛있어서 끝났다? 아니면 애가 철이 끝났다.
나오는 철이.
아.
귀 안 아프세요? 먹을 때만이라도 빼고.
괜찮아요, 괜찮아요.